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의 친절한 지도교수 빡논입니다. 여기는 논문의 신 빡논 특강 강의실입니다. 어, 이 영상을 통해서 학습할 주제는 독립표본 t-검정입니다. 어, 오늘은 독립표본 t-검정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독립표본 t-검정이란 뭘까요? 두 개의 집단, 두 개의 집단 간의 어, 등간척도나 비율척도로 측정이 된 연속형 변수의 평균을 서로 비교하는 그런 분석 방법입니다. 두 개의 집단 간 어, 연속형 변수의 평균을 비교하는 분석 방법, 그게 독립표본 t-검정이고요. 이 표본 평균을 표준화한 검정 통계량을 T값이라고 하는데, 이 T값과 유의 수준으로 가설을 검증하는 그런 분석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독립표본 t-검정 개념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봤는데요. 이제 성별 어떤 비만관리 프로그램이 적용, 어, 비만관리 프로그램을 적용을 했을 때 그 효과를 성별로 어, 이제 검증을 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 이제 독립표본 t 검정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보건소 비만관리 프로그램을 이제 어, 여성이든 남성이든 뭐 표본 집단을 어, 이제 선정을 해가지고 이제 적용을 했어요. 이 프로그램을 적용을 하고 난 뒤에 이런 여성 집단과 남성 집단 간에 이 프로그램의 적용 효과의 차이가 있는지, 그런 차이를 서로 비교를 한다 그러면 어, 비교 대상 집단이 두 개인 경우에 이럴 때 독립표본 t 검정을 어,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평균 비교에 여러 가지 분석 방법이 있어요. 이제 이 독립표본 t 검정 지금 학습하고 있지만 어, 이전 강의를 어, 먼저 어, 시청을 하셨다면 대응표본 t 검정 어, 영상을 시청을 하셨을 건데, 어, 그것과 어, 독립표본 t 검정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이외에 또 평균 비교하는 검정 방법으로 어, 일표본 t 검정도 있고 분산 분석도 있는데, 이 각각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걸 지금 이제 표로 정리를 한 겁니다. 어, 일표본 t 검정의 경우에는 표본의 개수가 이제 일 표본에서 일이 숫자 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표본이 하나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표본의 개수는 하나인 것입니다. 그리고 측정 횟수도 한 번인 경우 어, 이걸 이제 일 표본 t 검정을 할 수가 있는데, 대응표본 t 검정의 경우에는 표본의 개수는 하나이지만 측정 횟수는 사전과 사후로 나눠서 두 번 측정을 하고, 그 사전과 사후에 측정한 어, 그 측정값의 차이가 어, 통계적으로 유의한지 검증하는 것이 대응표본 t 검정입니다.
어, 이것과 달리 독립표본 t-검정의 경우에는 표본의 개수가 두 개인 것이죠. 측정 횟수는 한 번이고요. 그리고 분산 분석은 어, 이런 표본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일 때, 세 개 이상일 때, 어, 측정 횟수는 한 번일 때 분산 분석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어, 평균 비교의 뭐 방법이 어, 다양하게 있지만 이 다양한 이 어, 평균 비교의 방법도 표본의 개수와 측정 횟수에 따라서 어, 서로 이렇게 어, 적용하는 분석 기법이 달라진다. 이걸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척도의 종류에 따른 분석, 어, 분석 방법을 이제 선정하는 그림으로 봤을 때 독립표본 t-검정은 독립변수가 질적 자료여야 되고 종속 변수가 양적 자료일 때, 아, 그럴 경우에 독립표본 t-검정을 어, 적용해서 분석을 실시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걸 이제 설문 문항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독립변수는 어, 귀하의 성은 이렇게 질문하는 것처럼 명목 척도인 경우에는 질적 자료가 되겠죠. 그래서 서열 척도와 명목 척도로 측정이 된 것을 독립변수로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등간 척도나 비율 척도로 어, 이제 종속 변수를 설정을 했다면 뭐 이런 식으로 리커트 척도로 어, 만족도 조사를 하게 될 겁니다. 이런 만족도 조사를 한 것이 어 이제 등간 척도의 경우인데 이런 이런 것이 이제 종속 변수가 될 경우에 어 그러면 어 독립표본 t 검정을 적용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설문 문항 중에 뭐 이런 식으로 명목 척도로 되어 있는 것, 이걸 독립 변수로, 변수로 설정을 하고 어, 종속 변수는 리커트 척도나 비율 척도로 조사된 그런 어, 측정 자료가 있다면은 독립표본 t 검정을 어, 적용을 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독립표본 t 검정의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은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귀무가설은, 귀무가설은 두 집단의 평균 간의 차이가 없다. 이게 귀무가설인 것이고, 대립가설은 두 집단의 평균 간의 차이가 있다. 이게 대립가설이 되는 것입니다. 이 대립가설을 검증하는 것이 어, 어, 그러니까 대립가설을 채택할 수 있도록 검증하는 것이 독립표본 t 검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독립표본 t 검정의 통계표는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좀 이따가 실습 때 보여드릴 건데, 어, 뭐 성별로, 성별로 구분을 해서 대인관계 만족도나 임금 만족도, 복리후생 제도에 대한 만족도를 각각을 독립표본 t-검정으로 어, 검정을 했다. 어, 검증을 했다. 그럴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성별로 구분을 하고 어, 각각의 만족도, 종속 변수에 대해서 평, 평균과 표준 편차를 이제 산출을 해서 그 값을 기재를 하고, 그 다음에 T값과 P값을 이렇게 T값은 숫자로, 어, P값은 그냥 별표로 이렇게 어, 표시를 해가지고 통계표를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 우리 지금 있는 이 자료에서 어, 집단을 두 개로 구분할 수 있는 명목 척도는 이 성별인 이 변수이겠죠. 이렇게 남성과 여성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어, 독립 변수는 어, 그 독립표본 t-검정에 있어서 독립 변수는 어, 명목 척도나 어, 서열 척도로 되어 있는 것이어야 되고, 또 이렇게 이제 집단이 하위 집단이 두 개인 경우만 어, 독립변수 t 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속 변수는 양적 자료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큐 삼십이 언더바 삼에서 육까지 되어 있는 대인관계 만족도, 임금 만족도, 복리후생제도 만, 만족도, 요것은 변수값 설명을 보니까 리커트 척도로 오 점 리커트 척도로 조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이걸 종속 변수로 설정을 해서 t 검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제 분석을 하려면 분석 메뉴에 들어가야겠죠. 분석 메뉴에 들어가서 평균 비교의 커서를 올려놓으면 이렇게 세로로 어, 메뉴가 뜨는데, 이 중에서 독립표본 t 검정이라고 되어 있는 어, 세 번째 줄에 있는 어, 메뉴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독립표본 t 검정 팝업창이 뜨죠. 여기에서 검정 변수를 검정 변수의 어, 이제 종속 변수에 해당되는 변수들을 네, 옮겨줘야 됩니다. 대인관계 만족도, 임금 만족도, 복리후생 제도 만족도를 검정 변수로 어, 설정을 하면 되고, 이 집단 변수, 이게 이제 독립 변수가 되는 건데 성별을 이제 옮기면 되겠죠. 그리고 난 뒤에 집단 정의에 들어가서 집단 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숫자 일, 그리고 집단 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숫자 이를 집어넣으면 계속이라고 되어 있는 단추가 활성화가 됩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단추는 그대로 놔두시면 됩니다. 어, 최종적으로 확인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결과가 산출이 됩니다. 어, 독립표본 t-검정의 어, 이 출력 결과 문서에서는 집단 통계량과 어, 독립표본 검정 어, 통계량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요걸 어, 가지고 이제 통계표에다가 옮기면 되는데, 어, 일단 어, 캡처를 뜬 걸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집단 통계량에서는 각각의 종속 변수에 있는 이제, 어, 성별로 구분이 되는 평균과 표준 편차에 관련된, 어, 통계량이 제시가 돼요. 이것을 이제, 어, 내가 논문에 반영할 통계표에다가 옮기면 됩니다. 삼 점 육팔 점 팔팔칠, 삼 점 공육 점 구구사, 삼 점 일육 일 점 공공, 아, 일 점 공팔팔 이 값이 여기에 있는 값이죠. 남성 표준 편차, 평균 표준 편차, 남성 평균 표준 편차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요 값을 옮긴 거고, 어, 대인관계 만족도의 여성에 해당하는 평균과 표준 편차, 임금 만족도의 여성에 해당하는 평균과 표준 편차, 그리고 복리후생 제도의 여성에 해당하는 평균과 표준 편차를 각각을 이렇게 여성에다가 옮겨 놓습니다. 옮겨 놓으면 되고, 어, 그리고 참 여기 남성과 여성의 이제 각각의 표본 크기, 표본 크기는 이렇게 이제 남성, 여성으로 구분된 항목 밑에다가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T값을 이제 통계표에 옮겨야 되는데 요게 조금 복잡해요. 독립표본 검정한 이 통계표에서 통계량에서 이제 옮겨야 되는데, 어, 여기에서는 이제 등분산이 가정이 된 그런 통계량과 등분산이 가정이 되지 않은 통계량이 같이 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레벤의 등분산 검정에 이 요 지금, 어, P값, 유의 확률 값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P값이 만약에 영 점 오, 영 점 영오보다 크거나 같다면은 등분산이 가정이 된다라는 거고, 그 가정된 값을, 가정된 T값을 옮겨줘야 됩니다. 어, 내 논문에 반영할 통계표예요. 그리고 이 P값이 영 점 오보다 작을 경우에는 등분산이 가정되지 않음이라고 되어 있는 행에 있는 그 통계량을 내 논문 통계표에 옮겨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요번 분석에서 나왔던 내용은, 어, 산출된 내용을 봤을 때는 지금 유의 확률이 다 어떻게 돼요? 영 점 영오보다 다 크죠? 점 칠팔칠, 점 팔공일, 점 이공육으로 나왔으니까 다, 어, 영 점 영오보다 큰 값입니다. 큰 값이기 때문에 등분산이 가정이 된, 가정이 된 요쪽 행에 있는 이 행에 있는 T값과 P값을 내 논문에 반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있는 값이 만약에 영 점 영영일이었다. 유의 확률이 영 점 영영일이었으면 요 값이 아니라 밑에 있는 등분산이 가정되지 않은 요 값을 내 통계표, 논문 통계표에다가 반영을 해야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어, 이 실습에서 보여준 분석 결과에서는 유의 확률이 다 영 점 영오보다 컸기 때문에 어, 레벤의 등분산 검정의 어, 유의 확률 값이 다 영 점 영오보다 컸기 때문에 위에 있는 등분산이 가정이 된 T값과 유의 확률을 내 어, 논문의 통계표에 반영을 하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T값이 얼마예요? 이 점 육구육이고 유의 확률은 점 영영칠이잖아요. 그래서 내 통계표에는 이렇게 반영을 하는 겁니다. 이 점 육구육, 그리고 P값에 대한 정보는 P값을 따로 표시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통계주에다가 별표 표시를 하고 난 뒤에 그 별표 표시로 이제 P값을 대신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지금 분석 결과에서 얼마가 나왔죠? P값이 영 점 영영칠로 나왔으니까 영 점 영영칠은 통계주에서 보면은 영 점 일보다는 작은 값이죠. 그래서 별표 두 개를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고 나머지는 유의한 값은 안 나왔어요. 뭐 점 영 점 일사칠, 영 점 삼칠팔로 나왔으니까 별표 표시를 통계표에는 별표 표시를 반영을 안 하면 됩니다. 어, 이렇게 이제 분석 결과가 나온 걸 가지고 확인을 해봤을 때 대인관계 만족도는 대립가설이 채택이 됐죠. 채택이 됐기 때문에 남성과 여성 간의 평균 간의 차이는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실제로 남성은 삼 점 육팔이고 평균이 여성은 삼 점 오구인데, 어, 이 값이, 어, 상당히 남성이 더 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금 만족도와 복리후생 만, 복리후생 제도에 대한 만족도는 이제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은 값이 나왔어요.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평균의 값이 숫자로 확인을 했을 때는 삼 점 공육, 삼 점 영영, 또 복리후생 제도의 만족도는 삼 점 일육, 삼 점 이공으로 조금씩 숫자상의 차이는 보이지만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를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독립표본 t-검정에 대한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